안녕하십니까. 저는 초미세 소자 기술 연구실의 석박통합과정 정우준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은 Biocompatible 쓰리디 Microstructures and Devices입니다. Biocompatible, 생체 적합한 쓰리디 마이크로, 미세한 구조물과 device들입니다. 저희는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하여 쓰리디 마이크로 쓰리디 구조물 형성을 하고 이를 응용한 device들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생체 적합 소재인 피디엠에스가 무엇인지, 그리고 쓰리디 프린팅과 어떻게 결합하여 microstructure를 만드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대표적인 응용 소자 세 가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olydimethyl siloxane, 줄여서 피디엠에스라고 불리는 이 폴리머는 생체 수십, 이제 수십 년간 생체 적합성이 검증된 물질로 투명한 폴리머입니다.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투명하기 때문에 액체의 흐름도 보이고 생체 적합하기 때문에 이 안에서 cell, 세포를 배양하기도 합니다. 또한 얇고 flexible하기 때문에 wearable device에 활용되는 등 다양한 쓰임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Micro, microstructure를 만드는 일반적인 방법은 photolithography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Spin coating, 뭐 exposure, development, baking 하는 방법과 달리 피디엠에스는 soft lithography라는 방법을 이용하여 제작이 되는데요. 어떠한 패턴이 새겨진 구조물 위에다가, mold 위에다가 액체 상태의 피디엠에스를 부어서 열을 가하면 피디엠에스가 고체 상태가 됩니다. 이후 떼어내면 처음에 만들었던 mold와 반대로 패턴이 새겨진 구조물이 만들어집니다. 즉 기존의 photolithography와 달리 유브이에 노출시킨다거나 뭐 spin coating, develop 하는 것처럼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방법에 비해서 피디엠에스를 캐스팅하는 방법은 mold만 준비되어 있으면 제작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mold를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mold가 단순한 투디 평면에 튀어나온 구조가 아니라 이렇게 복잡한 쓰리디 구조물일 경우에 mold를 제거하는 방법은 physical한 방법과 chemical한 방법으로 나눠집니다. Physical한 방법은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단순한 채널일 때 좀 주로 사용이 됩니다. 그러나 가운데의 그림처럼 구조물의 크기가 피디엠에스 안쪽으로 갈수록 커졌다가 뭐 줄어들었다가 하는 복잡한 구조물일 경우에서 피디엠에스에서 물리적으로 mold를 빼내는 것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피디엠에스 중간에 걸리기 때문에 할 수가 없고, 따라서 복잡한 mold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화학적인 방식으로 제거를 해서 mold를 없애야 됩니다. 저희 연구실은 고정밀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복잡한 구조의 쓰리디 microstructure를 mold를 제작을 하고 그 위에 피디엠에스를 캐스팅해서 mold를 화학적으로 제거하는 다양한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피디엠에스 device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연구는 마이크로 쓰리디 코일 히터라는 주제로 임의의 쓰리디 형상을 구현할 수 있는 쓰리디 printing 제작 기법을 활용하여 기존의 micro machining 기술로 평면에 배치해야만 했던 마이크로 히터와 채널을 쓰리디 공간에 배치해서 열 전달 효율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을 실현한 연구입니다. Microfluidics에서 시약의 생화학적 반응을 유도하기 위한 히터는 기존의 반도체 공정을 이용한 투디, 투디 형상의 줄 히터가 주로 이용되어 왔습니다. 이 기존의 투디 줄 히터는 평면 열원의 특성상 가열 면적이 작기 때문에 상당한 열이 유체 온도를 높이는 데 사용되지 못하고 손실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쓰리디 코일 히터를 제작을 하였고, 유체가 이동하는 채널 또한 코일 내를 입체적으로 반복하여 통과함으로써 히터의 열 전달 효율을 향상시킬 것을 제시했습니다. 이 아이디어를 검증하기 위해서 시뮬레이션을 하였고, A번 그림들은 기존의 형상과 제한된 형상들에 대한 칩의 전체적인 쓰리디 온도 profile입니다. 코일 혹은 내부에 보이는 이 작은 좌우로 길다란 붉은색 채널이 유체가 흐르는 채널이고, 흰색 계열로 보이는 구불구불한 것들이 히터입니다. 이제 에이원과 같이 기존의 투디 형상을 가진 히터들을 투디 히터, 오른쪽에 코일 형태를 가지는 히터를 쓰리디 히터라고 부릅니다. 또한 유체 채널이 꼬인 횟수에 따라서 싱글, 두 번, 두 번 꼬이면 더블, 세 번 꼬이면 triple, 다섯 번 꼬이면 quintuple이라고 부릅니다. B번 그림들은 유체 채널을 따라 계산된 유체의 온도입니다. 처음 시작 왼쪽이 inlet이고 오른쪽이 outlet입니다. 어, 예측한 결과 모든 방향에서 히터로 둘러싸인 쓰리디 히터 구조가 투디 히터보다 내부 유체 온도를 더 많이 상승시킬 수 있었고, 채널이 꼬인 횟수가 더 많아질수록 어, 유체의 가열 면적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이제 기존의 구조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유체의 온도가 향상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쓰리, 이 쓰리디 microfluidic 칩을 제작하기 위한 그 제작 공정입니다. 쓰리디 히터와 쓰리디 채널을 제작하기 위해서 쓰리디 printing mold를 이용해서 어, 피디엠에스를 캐스팅하였습니다. 그림 A와 같이 쓰리디 프린터는 printing 구조를 floating, floating 구조, 이 B번의 코일처럼 floating 구조를 출력하기 위해서 support material이라는 structure가 포함되어 있고, 이를 solvent에 담가서 제거합니다. 이제 완성된 그림, 다음 그림은 이제 mold에다가 피디엠에스를 캐스팅하고 경화시킵니다. 경화가 완료되면 아세톤에 담가서 몰, 아세톤, 아세톤에 담가서 mold인 build material을 녹여냅니다. 이후에 비어있는 쓰리디 코일 구조에 액체 금속인 갈륨을 빈틈없이 주입해서 쓰리디 코일 히터와 쓰리디 채널, 채널을 가진 microfluidic 칩을 제작합니다. 제작된 칩은 모든 구성 요소가 동시에 제작되기 때문에 층간의 결합으로 인한 소자 내 누수 위험이 원천적으로 차단됩니다.
자, 오른쪽에는 샘플의 제작 결과입니다. 어, 위의 그림들은 이제 채널이 잘 제작됐다는 것을 보여주고, 아래는 이제 코일과 채널의 단면인데 이 또한 원한 치수, 원한 설계된, 설계한 치수대로 어, 잘 제작된 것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으로 setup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액체 금속 히터를 동작시키게 되면 이제 온도가 상승을 하고 액체 금속이 팽창, 열 팽창을 하게 됩니다. 액체 금속이 열 팽창을 하면 안쪽에 빈 공간이 발생하게 되고, 빈 공간이 발생하게 되면 회로가 오픈되기 때문에 동작이 되지 않기 때문에 pressure regulator를 연결해서 빈 공간이 발생하지 않도록 적절한 수준의 압력을, 공기 압, 공기 압력을 인가해 줬습니다. 끝으로 아울렛에서는 이제 서모커플을 연결해서 온도를 측정을 했습니다. 실험 결과 유체를 흘리면서 히터를 동작, 히터를 동작시켰을 때 각 샘플의 모습이 그림 B에 표시되었고, 최종적으로 출구에서 유체 온도를 서모커플로 측정해서 A와 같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제 막대 그래프는 시뮬레이션된 결과이고 이 점들이 측정된 결과입니다. 예측한 대로 투디 싱글보다 쓰리디 싱글의 유체 온도가 더 높-, 높았으며 유체 채널이 꼬일수록 유체 온도가 더 높아져가고 쓰리디 quintuple에서 가장 높은 유체 온도를 나타내었습니다. 그림 C에서는 전류를 펄스 형태로 인가하여 가장 성능이 좋은, 좋았던 이제 쓰리디 quintuple에 대해서 유체의 transient한 특성을 확인을 하였고, 그에 따른 아이알 이미지도 여기 보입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히터 주위에 공기로 된 단열층을 포함시켰고, 단열층은 단순히 디자인만 변경해서 몰드를 출력하게 되, 출력하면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공정 없이 제작이 가능합니다. 십 번 그래프는 히터의 소비 전력에 따른 각 디자인별 측정된 유체 온도 결과이며, 단열층에 포함된 이 쓰리디 quintuple 빨간색, 빨간색 선은 단열층이 없을 때보다 파란색 선보다 최대 팔 점 칠 퍼센트 더 높은 유체 온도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soft polymer인 피디엠에스로 구성된 이 device의 flexibility 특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소자를 bending, bending한 상태로 고정시키고 온도가 증가함에 따라서 색이 변하는 특이한 유체를 흘려주었습니다. 그 결과 소자를 radius curvature가 십 밀리미터까지 굽히더라도 히터가 여전히 잘 동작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빠른 prototyping이 가능한 쓰리디 microfluidic device는 투디 평면 설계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 뛰어넘을 수 있었고, 또한 flexibility까지 갖추어서 wearable device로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연구 주제는 쓰리디 microfluidics입니다. Microfluidics 분야에서 저희는 droplet generator라는 device를 제작을 했고, 이 droplet generator는 말 그대로 원하는 시약, 유체를 droplet 형태로 만드는 device입니다. 먼저 droplet을 만드는 메커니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위아래로 오일, 기름이 흐르고 가운데로 water가 주입됩니다. 섞이지 않은 두 유체가 전달, 두 유체 사이에 전단력이 형성이 되고 오일이 빠르게 흘러가면 이 전단력이 점점 커져서 water를 끊어내는 pinch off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어 이제 여러 번 반복하게 돼서 드럼, 수많은 수백 개의, 뭐 수천 개의 droplet을 형성하는 것이 droplet generator입니다. 이 그림은 일반적인 형태의 droplet generator입니다. 여기서 droplet의 크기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유체의 flow rate를 조절해서 droplet의 diameter를 줄여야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passive한 방법은 droplet diameter를 조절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유체의 flow rate를 조절하는 passive한 방법이 아니라 유체 채널, 채널 크기 자체를 조절하는 active한 droplet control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먼저 디자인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위에는 이제 일반적인 구조고 밑에는 액추에이터, 그러니까 채널 조정 장치가 포함된 제안된 저희가 만들어낸 droplet generator입니다. 액추에이터를 먼저 설계하기 위해서 에프이엠 분석을 통해서 액추에이터의 형태, 단면의 형태, 원형인가 아니면 삼각형인가에 따라서 유체 채널 직경을 분석을 하였고, 동일한 압력을 받더라도 삼각형 형태가 채널의 직경을 더 줄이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삼각형 형태의 채널 조정 장치, 액추에이터를 설계를 했습니다. 제작 과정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코일 히터처럼 쓰리디 프린팅된 구조물에다가 피디엠에스를 캐스팅하는 방식입니다. 다음으로 실험 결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번 그래프는 기존의 채널 조정 장치가 없는 passive한 방법을 이용한 droplet control을 하는 droplet generator고, B번은 액추에이터가 포함된 active droplet generator입니다. Y축은 droplet, 제작된 droplet의 diameter, 크기이며 가로축은 flow rate입니다. A번에 비해서 B번은 더 큰 범위로 droplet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최대 일 점 오 배 이상 droplet을 조절, droplet 사이즈를 키울 수 있었고, 이제 육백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droplet은 최대 백삼십팔 개가 형성되었으면서 어, Coefficient of Variation, 변동성은 일 점 이오 퍼센트로 어, 다른 연구들과 비교해서 비슷한 혹은 조금 더 작은 수준의 균일함을 가졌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저희가 개발한 active droplet generator는 기존의 연구에 비해서 droplet 사이즈를 더 크게 조절할 수 있었으면서 더 균일한 droplet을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연구 주제는 wireless 쓰리디 micro actuator입니다. 이제 주름진 모양의 bellows actuator라 불리는 이 액추에이터는 내부의 압력을 인가하면 공기의 팽창으로 인해서 elastic 폴리머가 변형을 일으켜서 동작을 하는 액추에이터입니다.
이제 기존의 방식, 공압 방식으로는 이 마이크로 액추에이터보다 훨씬 큰 부피의 펌프, 공기 펌프를 필요하기 때문에 전체 시스템이 부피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열공압 구동 방식, thermo-pneumatic 구동 방식은 큰 부피의 구동 장치 없이 소형 배터리와 작은 서킷으로 전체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희는 bellow 액추에이터를 이제 열공압 구동 방식으로 설계하고 저전압에서 구동 가능하도록 제작하고 평가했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bellow 액추에이터의 단면이면서 설계도를 나타냅니다. 액추에이터의 팽창은 bellow 형성과 관련된 파라미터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bellow angle, height, thickness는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액추에이터가 가장 잘 붙는 설, 수치들로 설계를 하였고, bellow의 inner diameter는 별도로 제작된 히터의 형상을 따라서 결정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설계된 bellow의 움직임을 예측하기 위해서 액추에이터의 열 분포 및 공기의 팽창에 따라서 액추에이터에 가해지는 von Mises stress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림 B는 부풀기 전 bellow 액추에이터의 히터 그리고 내부 공기의 열 분포를 보여줍니다. 이때 bellow 내부의 온도는 최대 이백팔십 도까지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온도 상승에 따라서 압력이 증가를 하게 되고, 이제 그림 C는 증가된 압력에 의해서 bellow의 주름진 부분에 큰 압력이 가해지면서 주름진 부분이 펼쳐지고 bellow가 접해있던 방향의 수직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제 bellow 액추에이터에 영 점 삼 볼트를 인가했을 때 bellow 끝 선단의 변위가 이천 마이크로미터 증가하는 것으로 예측이 되었으며, 이를 통해서 bellow, 열공압 bellow 액추에이터의 작동 가능성을 확인을 했습니다. 아래 제작, 아래 그림은 제작 공정의 흐름도를 표시를 했습니다. 액추에이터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쓰리디 printing mold를 이용해서 폴리머인 피디엠에스를 캐스팅한 후에 mold를 제거하는 기술을 이용해서, 이용하여서 피디엠에스 액추에이터를 만들었고, 추가적으로 이제 별도로 제작된 히터를 삽입을 해서 입구에 피디엠에스를 도포, 경화해서 입구를 막습니다. 다음으로 실험 결과입니다. 이제 thermo-pneumatic bellow 액추에이터에 전압을 인가해서 displacement를 측정을 하였고, 히터에 최대 영 점 오오 볼트를 인가를 하면 어, bellow가 이천이백 마이크로미터까지 움직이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림 C에서는 액추에이터의 반복적인 동작을 확인하기 위해서 히터에 영 점 삼 볼트를 인가를 하였고, 각 주기마다 최대 변위는 거의 동일하게 유지되었습니다. 여기서 액추에이터는 실생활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에이에이에이 배터리보다 더 작은 포에이 배터리를 사용해서 그림 D랑 E처럼 이제 power supply에서 벗어나 독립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액추에이터를 개발했습니다.
다음으로 열공합 bellow 액추에이터를 무선으로 동작시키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진행된 연구로 핸드폰 무선 충전할 때 쓰이는 magnetic induction 기술이 적용돼서 bellow 액추에이터 히터 내부의 히터에 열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히터에 전달된 에너지는 bellow 내부의 액체를 기화시키는 데 사용되고, 기화된 액체가 내부의 압력을 증가시켜서 부풀도록 합니다. 일반적으로 코일이라고 하면 그림 뒤에 위쪽에 보이는 것처럼 이제 감겨있는 코일 모양을 생각할 테지만, micro world에서는 기존의 반도체 공정으로 제작된 마이크로 코일들은 높이 방향으로 높은 구조물을 쌓기 어렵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한 평면에서 이렇게 꼬여있는 형태의 inductor를 제작을 보통 제작이 됩니다. 투디 평면에서 감겨있는 모양을 spiral, 쓰리디 모양으로 감겨있는 모양을 helical이라고 합니다. 핵심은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쓰리디 형태로 구현한 helical receiving inductor를 적용하, 적용해서 어, 성능을 강화한 wireless micro actuator라는 것입니다. 이제 액추에이터의 동작 메커니즘은 일 차 코일로부터 magnetic induction으로 저, 전력의 전송을 받고 이 차 코일과 연결된 줄 히터가 발열, 발열을 해서 액추에이터 내부의 액체를 가열시키면 증발된 기체에 의해서 기체의 압력에 의해서 액추에이터가 팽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번에 보이는 식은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 간 magnetic induction이 일어날 때 유도되는 전압을 수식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여기서 에이티와 에이알은 두 코일의 반지름입니다. Spiral 코일은 선이 한 평면에서 돌기 때문에 턴수가 증가할수록 반지름이 줄어드는 것에 비해서 쓰리디 helical 코일은 턴수가 늘어나더라도 반지름이 줄어들지 않고 유지가 되기 때문에 두 전압 간, 두 유도되는 전압 간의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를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검증을 해봤고, 턴수가 증가할수록 투디 spiral에 비해서 쓰리디 helical 코일이 더 많은 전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작 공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작 공정은 기존과 같은 방식으로 쓰리디 프린터에 피디엠에스를 쓰리디 프린팅 구조물에 피디엠에스를 캐스팅한 방식으로 액추에이터를 제작을 하고, 그 안에 유체를 채워 넣은 다음에 갈륨을, 갈륨을 채워 넣어서 히터를 제작을 합니다. 이 inductor도 동일한 방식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측정된 결과입니다. 우선 히터의 성능을 측정을 하였고, 그 다음에 액추에이터의 변위와 온도를 측정을 하였습니다. 코일의 턴수가 증가할수록 히터에 인가되는 전력이 크기 때문에 온도는 높아지지만 쓰리디 helical 코일은 helical inductor는 투디 spiral inductor에 비해서 온도 상승폭이 점차 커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오 턴 쓰리디 helical 코일이 적용된 wireless 액추에이터가 아래 실험에 사용되었고, Spiral inductor에 비해서 변위가 최대 오백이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쓰리디 helical coil 사용하더라도 백 도씨 미만으로 유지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연구는 무선 마이크로 soft 로봇을 작동시키는데 적합한 열공학 구동 방식의 액추에이터를 제시를 하였고 그 성능을 평가하였습니다. 무선 전력 전송의 효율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쓰리디 helical inductor를 사용을 하였고, 어, 액추에이터는 무거운 payload 없이 완전히 독립된 환경에서 작동할 수 있는 이동식 soft 마이크로 로봇을 개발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결론입니다. 쓰리디 형상의 히터와 유체 채널을 이용해서 가열 면적이 넓은 마이크로 쓰리디 코일 히터를 제작을 하였고, droplet 사이즈를 넓은 범위에서 조절할 수 있는 쓰리디 마이크로 droplet generator를 개발했으며, 쓰리디 helical inductor를 사용한 성능이 강화된 무선 마이크로 액추에이터도 연구를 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연구실에서 진행되었던 연구 결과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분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거나 저희 연구실로 찾아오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